선주 몇 살 됐어요? 4살. 4살 손으로 어떻게 해요? 선주 손 보여줘, 선주 손. 선주 4살이지요. 아, 조그매. 선주 이거 뭐야? <laughs> 선주
우리 7살이에요.
7살이에요.
저는 아직 엄마가 큰형아 되나 학교 간다고 했어요.
나 보고 싶었어, 안 보고 싶었어? 보고 싶은 만큼 안, 보고 싶은 만큼 안아줘. 뭐라고? 하이파이브. 더 세게! 이거 손 뭐야?
선생님이 심해요.
여름.
아, 그러지 마.
는 은하수 하얀 고 흰 고기 한 마리. 그 다음 가사 모르겠어. <laughs> 이승아 발가락 봐.
우와, 끝.
큰일 났어요. 큰일 났어요. 큰일 났어요. 수술해야 돼요. 선생님 마스크 끊어졌어.
거기에 그런 거 끊인 건 어때요?
마스크 끊어졌어.
네.
안 묶어. 감사합니다.
됐다.
우와!
이거 꾸며져 있다.
내 머리!
이제 뭐입니까?
살살 해야 돼요.
네. 가짜로 하는 건데요? 신장이 자꾸 배 그만 한번 해볼게요. 신장이 여기 있나요? 신장은 여기 있어요. 여기 가슴이고요. 여기 배예요.
사진 떨어졌어? 승은이가 붙여줘.
어디에요?
승은이가 하나, 선생님 하나 고르는 거야?
네.
여기 0으로 써있는 거 말고 U 써있는 노란 색깔.
네.
응.
U 써있는 노란 색깔만 찾아요?
응.
이거
뭐라고 써있어?
영국.
연국, 연국, 연국.
나 그거 아까 봤는데.
이거 봤어?
이거 아까 여기에서 찾았어요. 근데 읽기 싫어서.
아, 여기서 봤어. <laughs> 왜 읽기 싫어? 자, 우리 정리하고 선생님이랑 책 읽을 거예요. 자, 정리 시작. 션. 초록초록 나무에 빨간 빨간 앵두가 뿅뿅뿅뿅 방울방울 많이 열렸네. 한 알만 한 알만 뿅뿅 따다가 사랑하는 김승준 입에 사랑하는 누가 제일 멋지게 앉아있노? 누가 제일 멋지게 앉아있노? 사랑하는 이수아 입에 쏙 넣어줘야지. 네 하늘만 하늘만 뿅뿅 따다가 사랑하는 하승현 입에 사랑하는 김승현 입에 사랑하는 이승현 입에 쏙 넣어줘야지. 미나도?
나도.
사랑하는 성민아 입에 사랑하는 김진성 입에.
저도요.
자, 선생님 없는 동안 얘들아 뭐하고 지냈어?
나요.
형아들이랑 레고 놀이 하면서 지냈어요?
난 전화기. 주말에 붕어빵 먹었어요.
나 붕어빵 한 번도 안 먹었는데. 좋겠다. 형아랑 같이 케이크도 먹었어?
하나는 저요.
맛있었겠다.
하나는
승현아. 자, 우리 그럼 오늘 책 읽고 이제 유희실로 나가서 놀이를 해볼게요. 얘들아, 뭐가 보여?
호랑이,
호랑이하고 또 토끼?
사자, 사자, 호랑이.
호랑이하고 토끼가 보여? 얘들아, 여기 호랑이 얼굴 보니까 호랑이의 표정이 어때?
화났어요.
화가 났어. 왜 화가 났을까?
화났어요. 배고팠어요.
배고파서?
토끼 못 잡아.
토끼를 잡지 못해서? 너희들은 화가 났었을 때가 있었어?
저는 엄마가 저한테 혼낼 때가 하는 거 같아요.
응. 아, 승은이는 엄마가 승은이한테 혼내킬 때 승은이 화가 났구나. 또, 준성이.
저는 형아가 거짓말 칠 때.
형아가 거짓말 쳤을 때 준성이가 화가 났었구나.
저요.
아, 엄마가 블럭을 꺼내주지 않아서 화가 났었구나. 자, 그럼 우리 왜 호랑이가 이렇게 화가 난 표정을 하고 있는지 그림책을 읽어보도록 할게요. 제목에 어떤 글자들이 써있는지 한번 읽어볼까? 시작!
호랑이가 호랑이 잡았네.
토끼가 호랑이 잡네. 토끼가 어떻게 호랑이를 잡지? 토끼는 호랑이보다 몸집이 더 작잖아. 호랑이가 덤벼드니까 토끼는 얼른 꾀를 냈어. 토끼는 냉큼 숲속으로 뛰어갔어. 불에 달군 돌멩이가 입안에 들어갔으니 얼마나 뜨거웠겠어. 어떻게 됐을까?
잡아먹혔.
잡아먹혔을까?
아니요.
화를 푸세요. 호랑이는 참새 고기란 말에 귀가 솔깃했지. 하지만 호랑이의 털이 어떻게 됐을까? 호랑이의 털이 다 타고 말았어.
어? 이거 지금. 근데! 아니다.
선생님 없으면 저 못 놀아요.
왜 못 놀아요?
네, 선생님이랑 같이 놀고 싶어요.
선생님이랑 같이 놀고 싶어서?
네. 선생님.
선생님 없으면 어떡해?
선생님 없으면 나 혼자 집에 갈 거야.
에? 누가 제일 정리 제일 빨리 잘하는지 봐야지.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잘 먹겠습니다.
안 나오게 된댔는데. 나오지 않겠어. 사장 선생님 저죠?
벌써 다 했어?
네.
아, 멋지다.
응.
핸드폰
다 했어요? 아직 안 했어요?
선생님 다 했지요.
귀여워.
승원아 키가 안 가?
키가
안 간 것 같은데.
나는 이거야.
숫자 1 가지고 있는 친구 소율이. 숫자 4.
나 3이야.
고마워. 짜잔, 이게 뭘까요?
핸드폰.
핸드폰. 이연아, 지금 뛰어다니는데 미끄럽지? 그럼 어떻게 하면 안 미끄럽게 할 수 있을까? 양말 벗고 한번 해볼까? 자, 햇살 모아 부르면 2021년이 되어서 너희들은 몇 살이 되었어? 6살이 된 친구들도 있고 7살 형님이 된 친구들도 있어요. 그치요? 7살이었던 형아 언니들은 몇 살이 되었을까요? 8살이 되었어. 그래서 원래 햇살 모아반에 같이 있던 우리 7살 언니 오빠들은 이제 너희들이랑 헤어지고 초등학교에 가야 할 나이가 됐대.
선생님, 민주 형아도 이제 학교 다녀요.
이제 민준이 형아도 이제 8살이 되어서 초등학교에 갈 거야. 자, 너희들은 6살, 7살이 되면 형님이 되면 하고 싶은 것들이 있었어?
네.
어떤 게 하고 싶어?
난 공부를 잘하고 싶어.
공부를 잘하고 싶었구나. 또?
저요. 저는
1에서 1000까지 세고 싶어요?
저요.
자, 그래서 선생님이 오늘은 어떤 종이를 갖고 왔어? 이게 뭘까? 어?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복주머니. 맞아. 요거는 복주머니야. 우리 햇살모아반 친구들이 복을 가득 담을 수 있는 복주머니래. 복주머니 동그라미 그림 안에다가 방금 이야기했었던 거, 나는요 1부터 1000까지 숫자를 세고 싶어요. 나는 동생이랑 같이 어린이집에 오고 싶어요 이야기했었죠. 그림으로 그려줄 거예요. 그리고 싶은 것들, 내가 하고 싶은 것들, 나의 소원을 글자로 적어보고요. 선생님 저는요 글자를 적을 수가 없어요 하는 친구들은 그림으로 표현을 해도 좋아요. 네, 자 그러면 우리 앞에 있는 친구들부터 한 줄기차로 한번 나와볼게요.
1부터 1000까지 세고 싶대요. 비행기 타고 싶고, 이 친구도 1에서 1000까지 숫자 잘 세고 싶대요. 거미 로봇도 갖고 싶고, 코로나 때문에 방방을 못 타서 방방 타러 가고 싶고.
3, 9, 27이로. 아, 그거 알겠다.
이찬열, 이찬열, 이찬열. 엄마, 어디가?
선생님 진짜 찐이에요.
찐이 뭐야?
뭐지? 찐찐찐부에서 나오는 거예요.
그게 뭐지?
아니,
승준이가 선생님한테 불러줘봐.
찐찐찐찐찐이야. 한정하는 찐이야. 그런 노래에서 나오는데.
아, 끝입니까?
네?
아, 이거 아쉬운데요. 아, 한 번 더. 앵콜, 앵콜. 박수, 박수. 에이. 어, 초콜릿이다. 나 하나만. <laughs> 고마워. 고마워. 두 개 됐다. 와. 선생님 말을 듣고 가장 빨리 그 숫자로 가는 친구가 이기는 겁니다. 할 수 있나요?
네, 네, 선생님.
자, 지금부터 제일 큰 숫자로 이동합니다. 제일 큰 숫자. 오, 이승은 딩동댕동. 하이파이브. 제일 작은 숫자로 이동합니다. 이번에는요, 눈사람 모양의 숫자를 찾아갑니다.
누가 했지?
Oh my God.
엄마, 선생님.
춤을 출 거야. 멋쟁이 토마토, 토마토. 함께 춤을 추다가 그대로 멈춰라. 500명, 500명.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해요.
최고예요.
최고예요.
더 많이 봐주세요.
좋아요.
누리는 꿈이 뭐예요?
의사.
꿈이 엘사야? 나도
의사.
의사. 의사. 누리 나중에 커서 의사가 되고 싶어? 왜 의사 되고 싶어?
사람들 치료해.
사람들 치료해주려고? 어이구, 기특해라.
선생님 꿈이 뭐예요?
선생님? 선생님 꿈은 선생님.
<laughs> 선생님이 이미 선생님이 돼버려.
<laughs> 선생님 이미 선생님이 돼버렸지. 선생님은 오랫동안 선생님하기.
<laughs>
건강하게 선생님하기.
나 꿈 또 했어요.
아프지 않게 선생님하기.
선생님.
선생님도 소원이 있어.
뭐?
선생님 소원은 쪼꾸가 오래오래 오래오래 선생님이랑 같이 사는 게 선생님의 소원이야. 선생님, 쪼꾸가 없으면 어떡해?
쪼가 없어요?
어.
그럼 동생도 없어요?
나 동생 있어. 근데 동생이랑 쪼꾸는 달라. <laughs> 이 뭔 말이야. 근데 왜 우리 엄마는 나한테 괴물 없다고 얘기 안 해줘?
말해줘요. 선생님이니까.
<laughs>
근데 뛰지 못하니까 걸면 되지 뭐.
뒤에 사람.
뽀뽀. 다 컸다고 뽀뽀도 안 해지. 선생님 뽀뽀.
저요?
어.
알겠어요. 근데 마스크 벗어요? 안 벗어요?
안 벗어요, 안 벗어요. <laughs>
<laughs>
누리 뽀뽀. 멀리 뽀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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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깨 아파.
뭐 왜 이렇게 많아요? 우와.
네.
선생님
처음에 편지를 쓸 때는 김혜정 선생님에게, 그럼 나는 여기는 누리에게, 여기는 승은이에게 하트까지 해줄게.
김혜정? 이게 해 맞죠, 선생님?
오, 맞았어. 누리에게. 그게 바로 선생님이에요. 뭐라고 쓸까? 이제 교환합니까? 교환하는 시간입니까? 자, 승은이 거, 누리 거 주세요. 감사합니다. 주세요.
우와! 너 건 어떻게 했어? 응.
잘.
달팽이, 달팽이, <laughs> 안녕. 달팽이, 안녕. 나비, 안녕.